안녕하세요, AMG입니다. 이번 차량은 BMW 16년식 5GT 차량이고요. 제품은 고객님께서 직접 알리에서 구매해 오신 이제 12.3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 제품입니다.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이 다 완료되었습니다. 외부 입력에서 이제 음성을 들으시는 거고, 화면 터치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안드로이드 기본 화면으로 넘어옵니다. 그래서 후방 카메라를 넣으면은 이 차량은 around view가 있어서 around view가 지금 나오고 있고요. 이제 어플도 이제 기본적인 어플은 깔려 있는 상태에서 유튜브랑 이제 티맵만 따로 깐 상태입니다. 이렇게 틀면은 차량 음성으로 유튜브가 옆에 나오네요.
네, PIP가 되나 봐요.
네, PIP가 분할도 되더라고요. 자, 티맵 이 상태에서 이거 분할이 될까요? 되네. 이렇게 놓고 유튜브 놓고 나중에 놓으면은 플레이 누르면은 이렇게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.
네, 그렇죠, 그렇죠.
네. 참 또 좋아하시는 게 대시보드 요것도 좋아하시더라고요.
아, 네.
네.
아, 그럴 수도 있겠다.
이런 걸 또, 네, 성능 근데 왜 이게 잘려 있는지 모르겠네.
연동이 되니까. 이렇게 누르면은
<laughs> 이런 기능이 있네요.
분할하면은 마음이 것 같더라고요. 네.
네. 자, 이상 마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AM 좋습니다.